이 결혼을 안 하신 분들 생각 외로 은근히 많더라고. 그래서 아예 그냥 팁을 드리려고. <laughs> 쥐띠분들이 그게 있어요. 성격 자체가 좀 자유 연애를 조금 원하는 편이야. 근데 결혼하고 나면 참 가정을 위해서 노력을 해. 쥐띠분들이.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에 아, 난 몰랐는데 진짜 이 결혼을 안 하신 분들 생각 외로 은근히 많더라고.
네. 어, 네.
어, 엄청 많아. 그래갖고 또 이렇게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이제 겨울이고 추우니까 어, 결혼을 하겠느냐, 어, 어떤 띠가 맞느냐, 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네.
그래서 아예 그냥 팁을 드리려고. <laughs> 어, 팁을 드리려고. 그냥 차라리 어, 유튜브 방송에 팁을 드리고 한번 본인들도 그 띠를 한번 맞는지, 지금 만나는 사람이 그 띠가 맞는지를 한번 하는 것도 재미있잖아?
네. 네. 그렇죠. 비교해 보는 것도 재밌죠.
음, 어떤 건지.
그럼요.
어, 그래서 첫 번째 띠, 이제 쥐띠는 쥐띠분들이 그게 있어요.
네.
성격 자체가 뭐가 있냐면, 어, 미혼들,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어, 좀 자유 연애를 조금 원하는 편이야.
네. 음, 네.
추구하는 편이야. 자유적인 뭐 그런 연애를. 근데 결혼하고 나면 참 가정을 위해서 노력을 해. 쥐띠분들이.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쥐띠분들이 결혼하기 전하고 후하고의 좀 변화가 커.
음,
어, 살림을 하시게 되면 결혼하고 나서 이제 배우자가 생기면 가정에 좀 충실할 수 있는 분들이거든.
네.
어, 그래서 쥐띠분들 첫 번째는 소띠분들.
음,
어, 소띠분들하고 좀 잘 맞는 게, 왜냐면 소띠분들이 좀 포용력이 있어.
네.
소띠분들이. 어, 그리고 좀 열심히 살아.
음,
그 조심성도 있고, 그 소띠분들은 신중함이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단점은 있어. 소띠분들이 좀 영리함은 조금 부족해, 사실.
네.
그러니까 머리를 막 굴리고 막 잔머리 굴리고 이런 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쥐띠분들이 이렇게 융화가 될 수가 있어.
네.
음, 서로가. 대신에 쥐띠분들이 소띠분들한테 그건 하지 말아야 돼. 잔소리.
아,
잔소리 듣는 걸 별로 안 좋아해, 소띠분들이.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만 조금 삼가하시면 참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띠거든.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개띠분들.
네.
개띠분들이 어, 좀 욱하는 성질이 있어.
음,
욱하고 좀 조급한 사람들이 좀 많거든, 사실.
네.
어, 근데 쥐띠분들은 좀 차분한 성격들이 많아.
네.
그리고 그런 걸 좀 이렇게 다운시켜줘.
조급함과 욱하는 거를 쥐띠분들이 이렇게 좀 다운시키고 진정을 시키는 역할을 많이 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두 사람이 이제 잘 융화가 되면은 이 가정에 대해서 아무래도 이제 스스로 이제 좀 이렇게 재미나게 살 수가 있겠죠.
음.
음. 왜냐면 개띠분들은 또 그게 있어. 좀 가정을 이루면 스스로가 자기 스스로가 봉사하는 정신이 있어.
음.
개띠분들은.
네.
그러니까 내가 이 가정을 이룸으로써 내가 뭐 좀 포기하는 부분이 있어. 내가 참고 살아야지. 내가 좀, 어, 봉사를 해야지. 이런 성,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쥐띠분들하고 개띠분들도 같이 가정을 이루면 아마 그런 게, 어, 좀 재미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
네.
왜 개띠분들 또 책임감이 또 있거든 또.
오, 네.
음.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돼지띠분들.
네.
어, 돼지띠분들은 또 끈기가 있어.
네.
어, 끈기가 있고 근성이 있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쥐띠분들이 가지고 없는 부분. 그리고 돼지띠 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끈기 근성이 있잖아.
네.
그러니까 그런 거기 때, 있기 때문에 좀 서로가 이게 결점을 좀 보완할 수가 있단 말이야.
음.
스스로가. 그러니까 뭐냐면 연애할 때는 사실 코드가 맞고, 어, 좀 재밌어 하는 연애한 상대랑, 상대랑 또 결혼 상대는 또 틀리거든.
그렇죠.
결혼 상대는 내가 서로가 보완할 수 있는 사람끼리 만나야 돼.
음.
그래야지 가정이 편하지. 똑같은 사람끼리 만나면 맨날 싸워. 어, 그러니까 서로 조금 약간 다른 사람끼리 만나야 돼.
음.
내가 없는 부분을 가지고 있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어, 쥐띠분들은 소띠하고 개띠랑 돼지띠분들이 가장 적합한 띠가 아닐까 싶어요. 음.
선생님, 뭐 그런 보통 얘기할 때 뭐 네 살 차이면 궁합도 안 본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아, 네 살 차이 궁합도 안 보는데. 근데 네 살 차이 분들 궁합도 안 보고 결혼하신 분들 다 잘 살아? 어, 그건 또 아니지.
네.
어, 그렇잖아.
네.
그건 또 아니거든. 이 띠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내가 얘기는 하지만 그 띠분들이 다 맞는 건 아니야. 이양, 근데 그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마다 음, 그런 게 보완이 될 수 있다는 뜻이지. 어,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잘 살 수 있는 그런 게 주는 거지. 사실 뭐 네 살 차이라 궁합도 안 보고 결혼하고 뭐 그런 거는 나는 아니라고 봐. 어. 네, 감사합니다.